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가 토선생입니다. 매일 국내 해외 경기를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경기 프리뷰 이 영상만 보셔도 적중률 상향 되실 겁니다. 초보자분, 한폴락 하시는 분, 조합이 어려우신 분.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나 카톡 아이디 검색 투 삼십일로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본 영상은 참고용으로 보시길 바랍니다. 삼월 이십육일 월드컵 예선 열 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레바논 vs 호주. 레바논 피파 랭킹 백십오 위. 자신들의 홈에서 열린다면 그나마 비비기라도 했을 텐데 중동 정세 때문에 이 매치도 호주 캔버라에서 열리기로 결정이 나고 말았다. 결국 원정에서 이 연전을 하는 것과 다름이 없는 상태이다. 사실 호주를 상대로는 지금까지 치른 매치에서 모두 두 골 이상을 허용하는 등 홈 원정 상관없이 약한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지만 그래도 홈 어드밴티지마저도 명목상의 요인이 된 것은 상당히 까다롭다. 호주 피파 랭킹 이십삼 위. 중동 원정에서 매우 약한 편이라서 개최지가 바뀐다는 점은 상당한 이득이 될 것. 물론 현재 킥앤러시 전술을 가지고 다득점을 만들어낼 수 있느냐가 문제가 될 수는 있는데 현재 골득실도 여유가 있고 사전 전승을 만들면 사실상 일 위가 확정인 상태. 호주가 다득점을 굳이 노리고 플레이를 하지는 않을 것으로 볼 수는 있을 것 같긴 하다. 코멘트. 호주의 약점인 중동 원정 문제가 해결된 이상 호주가 유리한 상황으로 보는 것이 옳다. 물론 다득점 상황을 굳이 만들지 않고 사전 전승으로 굳히기에만 들어가면 되는 상태. 호주가 오버 이, 오 양상의 다득점 상황을 노리고 플레이를 할 가능성은 적어 보이는 매치라고 보고 있다. 토선생 픽. 승패, 호주 승. 핸디, 호주 승. 언오버, 언더. 방글라데시 vs 팔레스타인. 방글라데시 피파 랭킹 백팔십삼 위. 지난 경기에서는 영 대 오로 대패를 기록. 사실 어느 정도 예견이 된 매치였다고 할 수 있는데 호주전에서 영 대 칠로 패했고 당시 경기에서 상대 전개와 측면 크로스와 cutback의 속수무책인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이다. 결국 방글라데시가 웬만한 전개가 되는 팀을 상대로는 수비가 매우 흔들릴 가능성이 높았고 그것이 현실로 이루어진 매치였다고 할 수 있었을 것이다. 팔레스타인 피파 랭킹 구십칠 위. 팔레스타인이 아시안컵에서 보여준 전개 능력을 생각하면 이 차전도 큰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본다. 카타르를 상대로 아시안컵 첫 실점을 안긴 팀도 팔레스타인이었던 만큼 전개 능력에서는 생각보다 괜찮은 역량을 보여준다는 것이 중론이다. 골을 넣는 능력에서는 기복이 있다는 평이나 홍콩과 방글라데시 같은 약체를 상대로는 여지 없는 모습이다. 코멘트.
팔레스타인의 핸디캡 승리도 무난할 것이다. 방글라데시가 상대 전개에 대응하는 모습이 너무 아마추어틱한 모습이 보이고 있다. 웬만큼 전개가 되는 팀을 상대로는 수비가 상당히 흔들릴 가능성이 높을 것이다. 팔레스타인이 이미 아시안컵 레벨에서는 전개 능력을 보여준 바 있고 결정력도 약체 상대로는 자비 없는 모습을 보여주는 편이다. 토선생 픽. 승패 팔레스타인 승. 핸디 팔레스타인 승. 언오버 오버. 필리핀 vs 이라크. 필리핀 피파 랭킹 백삼십구 위. 전반은 어느 정도 버텼지만 에너지 레벨이 소진된 상황에서의 후반에는 결국 수비가 돌파를 당하고 말았다. 사실 수비 상황에서 피지컬 비교는 이라크에게 확고한 열세인 상황이다. 따라서 필리핀이 경합 상황에서 소모하는 에너지가 상당히 클 수밖에 없고 이 상황에서는 이라크가 후반에 승부를 보는 것으로 재미를 상당히 보고 있다. 이라크 피파 랭킹 오십구 위. 이라크가 전반전에는 다소 잠잠하다고 하더라도 후반전에 상대를 공략할 수 있다는 자신감은 있을 것이다. 그만큼 후반에 승부를 보는 상황을 잘 만드는 편이다. 일본을 상대로도 경합 상황의 우위로 사고를 치기도 했고 지키는 팀이라고 할 수 있는 요르단을 상대로도 두 골을 뽑아내는 등 생각보다는 승부수가 묘수로 잘 통하는 모습이다. 코멘트. 이라크가 우세할 것으로 본다. 피지컬에서의 우세를 앞세워서 상대와의 경합 상황에서 우위를 차지한 뒤 승부를 거는 식이 지난 경기에서도 통했다. 아무래도 동남아 팀인 필리핀이 이라크와의 경합 상황에서는 우위를 점하기 어려운 것이 사실이고 이라크가 지키는 팀을 상대로도 승부수가 잘 통했던 것도 사실이다. 토선생 픽. 승패 이라크 승. 핸디 무승부. 언오버 언더. 베트남 vs 인도네시아. 베트남 피파 랭킹 백오 위. 박항서 감독의 영광은 이제 없다. 박항서 감독 시절에는 지지 않았던 인도네시아를 상대로 이제는 이 연패를 기록 중, 특히 인도네시아를 상대로 몸싸움과 경합 상황에서 우위를 차지하지 못하는 점은 어느 정도 충격적으로 다가올 수 있다. 특히 공격보다는 오백의 극단적인 수비를 하는 팀이 경합 상황에서 밀리면 장점이 없는 것이나 매한가지다. 인도네시아 피파 랭킹 백사십이 위. 인도네시아가 이미 아시안컵부터 베트남을 몸싸움 등 피지컬적인 요소에서 압도를 해오는 모습은 보여준 바 있다. 신태용 감독의 기술은 좋지만 체력이 문제라는 진단에 따라서 체력적인 부분을 보완한 것이 성과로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물론 상대의 극단적인 오백을 자유자재로 돌파할 만큼의 전력은 아니라고 하지만 롱스로인 등 피지컬에서 자신이 없으면 쓰기 힘든 전술도 아시안컵에서 보여준 바 있다. 코멘트. 이제는 인도네시아가 베트남의 전력을 넘어섰다고 해도 과언은 아닐 듯, 특히 경합 상황에서의 우위를 바탕으로 상대의 수비를 무용지물로 만들어버리는 능력이 매우 뛰어난 모습이다. 상대의 오백 극단적인 수비를 자유자재로 돌파하는 정도는 아니라고 하더라도 경합 상황에서의 우위를 보장할 정도는 될 것이다. 토선생 픽. 승패, 인도네시아 승.
핸디, 인도네시아 승. 언오버, 언더. 중국 vs 싱가포르. 중국 피파 랭킹 팔십팔 위. 이 대 이로 무승부를 기록. 태국이 한국을 상대로 비기면서 이 경기를 이기고 태국전에서 사활을 거는 것 말고는 방법이 딱히 없게 되었다. 다만 노쇠화된 스쿼드가 늘 후반에 문제를 일으키는 상황이고 지난 경기에서도 싱가포르가 중국을 두들기는 상황을 만들었다는 점을 생각해야 할 것이다. 홈에서도 홍콩에게 질 정도로 성적이 들쭉날쭉한 터라서 중국도 홈이라고 해서 신뢰를 해줄 수 있는 전력은 아니다. 싱가포르 피파 랭킹 백오십육 위. 낮은 라인을 가지고 버티는 것이 실점 통제로 이어지는 상황은 아니라고 할 수 있을 것. 하지만 에너지 레벨에서 압도를 하는 후반에 두 골을 몰아넣는 등 확실히 중국을 상대로도 자신감을 얻을 수 있는 경기를 치렀다고 할 수는 있을 것이다. 지난 경기에서도 슈팅과 유효 슈팅에서는 싱가포르가 중국을 앞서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다. 코멘트. 오버 이, 오를 일 순위로 생각하는 편이 낫지 않을까 싶다. 중국이 홈에서 홍콩에게도 질 정도로 성적이 들쭉날쭉한 것도 생각해야 하고 특히 노쇠화된 스쿼드가 늘 후반에 사고를 내는 빈도가 잦다는 것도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상태이다. 지난 경기 후반전은 싱가포르가 완전히 페이스를 잡기도 했다. 토선생 픽. 승패, 중국 승. 핸디, 무승부. 언오버, 오버. 태국 vs 한국. 태국 피파 랭킹 백십이. 한국 홈에서 무승부를 기록했고 중국도 비겼기에 한숨을 돌릴 수 있게 된 상황이다. 물론 한국 내부의 상황이 아주 안 좋기는 했지만 그래도 상대를 압박하는 능력이나 약점인 측면을 공략하는 역습이 상당히 매서웠던 것이 사실이다. 늘 태국 원정은 K리그 팀들에게도 부담스러운 일정이기도 하고 일 차전 결과로 자신감을 찾았을 가능성도 없지는 않다. 한국 피파 랭킹 이십이 위. 상당히 심각했던 매치. 일단 조직력이라는 부분에서 아시안컵 이후로 매우 떨어져 보이는 모습이다. 해설자들도 원팀으로서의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는 점에서 우려를 표하기도 했다. 물론 손흥민, 주민규, 김진수 같은 선수들의 폼은 좋아 보였지만 주민규를 일찍 빼는 등 감독이 선수를 활용하는 것에서도 평가가 좋지 못한 상태다. 코멘트. 대한민국의 조직력이 아시안컵 이후 매우 하락세인 상황이라는 점은 분명해 보이며 특히 이 상황에서는 태국의 압박에 대응하는 팀적인 움직임이 좋지 못했다. 감독의 전술적인 역량이나 용병술에서도 좋은 평가를 해주기는 어려울 듯하다. 토선생 픽. 승패, 대한민국 승. 핸디, 무승부. 언오버, 오버. 인도 vs 아프가니스탄. 인도 피파 랭킹 백십칠 위. 아프가니스탄과 무득점 무승부는 꽤 심각하게 바라봐야 할 것이다. 이유는 아프가니스탄이 이 차 예선에 참가하고 있는 팀 중 가장 많은 실점을 허용하고 있는 팀이기 때문이다. 결국 사십 대에 접어든 체트리의 대체자를 아직도 찾지 못했고 아시안컵에서도 무득점에 그치는 등 체트리도 한계에 다다른 상황이 인도의 아킬레스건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아프가니스탄 피파 랭킹 백오십팔 위.
최근 월드컵이나 아시안컵 예선에서 인도를 자주 만나면서 어느 정도 인도에 대해서는 내성이 생긴 것 같다. 물론 그 경기에서도 승리를 거두지 못하면서 인도와 비교해도 전력에서는 상대적으로 열세라는 평가는 유효한 상태. 그래도 지난 경기 무득점으로 상대를 올가매는 등 어느 정도 인도의 공세를 막아내는 모습을 보여준 점은 주목해볼 가치가 있을 것 같다. 코멘트. 언더 이, 오는 유력할 것으로 보이고 무승부를 과감하게 생각해도 좋을 것 같다. 인도가 상대적으로도 아프가니스탄과 비교하면 우위 전력은 맞지만 결국 체트리의 대체자를 찾지 못한 심각한 세대교체 문제가 이슈이다. 아프가니스탄이 인도를 자주 만나면서 인도에 대해서 내성이 수비적으로 생긴 듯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다. 토선생 픽. 승패, 무승부. 핸디, 아프가니스탄 승. 언오버, 언더. 키르기스스탄 vs 대만. 키르기스스탄, 피파 랭킹 백사 위. 선수에서의 퇴장자는 키르기스스탄이 가져갔지만 수적인 열세에도 불구하고 이 대 영으로 승리했다. 다만 한 골은 키친의 피케이골이었기 때문에 키르기스스탄이 가지고 있는 공격에서의 날카로움이라는 문제가 해소된 상황은 아니라고 보는 것이 옳아 보이기는 한다. 물론 대만의 공격력을 상대로는 수비가 크게 흔들릴 여지는 없어 보이기 때문에 저득점 양상에서도 유리한 쪽은 키르기스스탄이 될 것이다. 대만 피파 랭킹 백오십삼 위. 사 사 이로 실점을 줄이는 등의 퍼포먼스는 보여주고 있는 것이 사실이지만 그것이 전부. 키친이 없는 상황에서는 키르기스스탄도 수비 조직력이 상당히 무너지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는데 지난 경기에서 키친이 상대 엔트리에 합류를 했고 여지없이 수적 우위를 잡은 상황에서도 무득점에 그치는 모습. 코멘트. 대만이 보여줄 수 있는 것은 사 사 이 상황에서의 수비가 한계라는 판단을 내릴 수 있을 것. 키르기스스탄이 득점력에서의 문제를 해소했다고 하기는 어려우나 그래도 언더, 이, 오 양상에서도 유리한 쪽은 키르기스스탄이 될 것이 유력하다고 본다. 토선생 픽. 승패, 키르기스스탄 승. 핸디, 무승부. 언오버, 언더. 말레이시아 vs 오만. 말레이시아 피파 랭킹 백삼십이 위. 오백으로 수비를 한 다음 간결한 역습으로 가는 것을 노렸다. 하지만 아시안컵에서도 그렇고 지난 경기에서도 한계가 상당히 뚜렷해 보이는 모습이다. 특히 후반전 에너지 레벨이 떨어지는 상황에서의 수비가 상당히 불안하다. 전반전을 버티더라도 후반 막바지에 실점하는 것은 아시안컵 조별리그 당시에도 보여줬던 문제. 오만 피파 랭킹 팔십 위. 공격진 변동이 상당히 커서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말레이시아에게는 큰 문제가 아니었다고 할 수 있었을 듯 알 가사니와 사브히가 모두 골을 기록하면서 제 역할을 해주었다고 할 수 있었다. 사 이 삼 일로 앞선에 힘을 꽉 주는 모습인데 상대의 극단적인 수비에 고전을 할 수 있어도 후반에 경기를 가져오는 상황을 만들어냈다. 코멘트. 오만이 승리를 기록할 것이다. 말레이시아가 전반은 어떻게든 잘 버틴다고 가정하더라도 후반 에너지 레벨이 떨어지는 상황에서는 수비가 상당히 헐거워지는 양상이 짙다. 이 문제는 아시안컵 내에서도 탈락의 원인이 된 만큼 가볍게 넘어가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 토선생 픽. 승패, 오만 승.
핸디, 오만승. 언오버, 언더. 우즈베키스탄 vs 홍콩. 우즈벡 피파 랭킹 육십육 위. 이 대 영으로 이긴 스코어는 만족스럽다고 하기는 어려웠다. 다만 홍콩이 아직도 구십 분 내내 집중력을 수비에서 보여주지 못하는 것은 확인한 상황. 일단 공격적인 플레이를 유지하는 상황에서 수비적으로 약점을 드러내던 지난날의 우즈벡이라면 모르겠지만 아시안컵에서 이미 안정성을 수비에서 증명한 상태. 우즈벡이 공세로 홍콩을 끊임없이 두들기면서 체력 소모를 강요할 수 있을 것으로 본다. 홍콩 피파 랭킹 백오십사 위. 후반 두 골로 결국 패배를 기록했다. 사실 지난 아시안컵에서도 구십 분 내내 수비에서의 집중력이 유지되는 상황은 없었던 것이 사실. 특히 수비 상황에서 불필요하게 피케이를 내준다든지 하는 장면도 많았다. 그나마 우즈벡이 가지고 있는 변수가 결정력이기는 하지만 홍콩이 상대가 밀어붙이는 상황에서는 경기 후반부에 상당 부분 취약점을 가지게 될 가능성이 높다는 점은 사실일 것이다. 코멘트. 우즈벡의 핸디캡 승리도 노려볼 수 있을 것. 홍콩이 어느 정도 버티는 능력을 보여준다고 쳐도 결국 구십 분 내내 수비적인 안정감이나 집중력이 유지되는 모습은 보여주지 못했던 것이 사실이었다. 우즈벡이 밀어붙이는 상황에서도 안정감이 상당히 올라온 모습이기도 하고 밸런스에서도 큰 흠은 없어 보인다. 토선생 픽. 승패 우즈벡 승. 핸디 우즈벡 승. 언오버 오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영상은 참고용으로 봐주시고 유료 자료 및 최종 조합픽은 가족방에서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가족방 문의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